안녕하세요. 2020년 11월 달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에 어머님들과 즐거운 세계의 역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빛나는 쌤 김광순입니다. 이제 어머님들하고 이렇게 저희가 세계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기로 생각한 것은 세계사가 우리가 배울 때는 좀 어렵다. 그리고 좀 늦게 시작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머님들과 함께 같이 알아가고 공부하면서 생활 속에서 오늘 그날 그날 배운 게 있으면 생활 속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한 가지라도 써준다면 저도 참 의미 있고 보람 있고 어머님들도 아주 보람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세계사의 첫 번째 주제는 인류 최초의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대해서 어머님들과 함께 즐겁고 최대한 쉽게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아주 쉽게 옛날 옛적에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꼭 오늘 알아야 될 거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그 단어의 뜻을 모르면 굉장히 왠지 애매모호하잖아요. 그래서 이 메소라는 거, 이게 메소가 무슨 뜻이야? 근데 이거는 그리스어로 메소는 사이고 강은 포타미아는 흐르는 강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메소포타미아를 딱 정의하면 두 강의 사이, 쉽죠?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도 어머니들이 얘기할 때 좀 이거 그리스어로 쉬워. 메소는 사이고 포타미아가 강이라는 뜻이래. 그럼 딱 답이 나왔죠, 어머님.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강이 몇 개요? 그렇죠. 두 개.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공부할 때 그 강을 많이 외웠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또 가물가물하죠. 그래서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각자 아이들 키우실 때는 집에 우리나라 전도와 세계 전도가 있는 게 참 도움이 되는데, 세계사 공부를 하면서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꼭 필수가 있어요. 기본이 지도를 많이 보면서 우리가 직접 이 이라크까지는 갈 수 없지만 지도상이라도 이 나라가 어디쯤 있나, 우리나라랑 뭔가 아니면 조금 가까운가, 이런 거리 감각도 알려주시고, 그 나라는 더운 나라래, 여기는 굉장히 추운 나라구나, 기후에 대해서도 알려주시면 정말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자연스럽게 즐거운 사회 공부가 시작되는 거죠. 그럼 여기 보면 우리가 일단 세계사를 공부하려면 최소한 대륙이 몇 개 있나 정도는 알아야겠죠. 그쵸? 가장 쉬운 거죠. 그래서 어머님들이 집에서부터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항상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크게는 아시아가 있어. 아시아 옆에는 유럽이 있지. 또 유럽 밑에는 아프리카라고 하는 큰 대륙이 있고 대서양을 건너서 북아메리카 그리고 남아메리카 그리고 가운데쯤에 아이들은 여기를 설명해 줄 때는 캥거루, 코알라가 사는 동물을 얘기해 주면 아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스트레일리아가 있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메소포타미아문명이 시작된 곳은 어느 대륙으로 가야 할까요? 당연히 아시아겠죠. 아시아 중에서도 서남아시아로 갈 거예요. 서남아시아 중에서도 어디로 가야 되냐면 이라크를 가야 돼요. 그럼 딱 어머님들 머릿속에 이라크가 어디쯤 있나 딱 그려지나요? 그려주면 훌륭하신 거예요. 그럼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가 아라비아 반도예요. 우리가 잘 아는 여기 사우디아라비아도 여기 보이죠? 근데 우리가 오늘 갈 나라는 여기 이라크예요. 여기 보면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두 강이 이렇게 만나서 넓은 초록색 보이시죠? 넓은 평원이 펼쳐지는 곳이에요. 강이 있다는 것은 뭐가 좋을까요? 그렇죠. 사람이 살기에 아주 좋은 조건이죠. 농사가 잘 된다는 것. 사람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의식주 중에 일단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도 매일 저녁이 되면 우리 가족들에게 오늘은 또 무엇을 해 먹여야 되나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강이 만나서 비옥한 땅이 형성되면서 이곳에서 이제 농사가 잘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책으로 잠깐 가면서 오늘 나는 이 세계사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돕고 오늘 우리 아이에게 무엇을 하나 생활 속에서 이렇게 연결해 줄까? 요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어렵게 가시면 안 되고요. 여기 이제 그림을 보니까 어떤 아이가 고모랑 길을 가는데 수레가 부서져가지고 여기 과일이 쏟아졌어요. 여기 바퀴가 뚝 떨어졌어요. 이 고모는 조카에게 바퀴를 가지고 메소포타미아의 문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요. 참 대단하죠? 그러면 바퀴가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생각해보면 바퀴의 발달로 우리는 지금 많은 곳을, 다양한 곳을 다 이동하면서 많은 곳을 빠른 시간에 갈 수가 있죠. 이 바퀴가 바로 기원전 메소포타미아의 수메르 사람들이 발견한 위대한 발명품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자, 책을 넘어가면 이제 우리가 보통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기원전 3500년경 시작됐어요. 근데 이제 우리 인류의 역사 보면 우리나라의 역사도 마찬가지고 일단 구석기 문화부터 이제 우리가 보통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구석기 때는 아직 사람들이 지혜가 발달하지 못한 상태죠. 그래서 나약한 존재였고, 그래서 아직 구석기 때는 농사를 지을지 몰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당시에 가장 최고의 고민은 그날그날 먹거리죠. 그래서 사냥과 채집에 의지해서 살다 보니까 한 곳에 살면서 먹을 것이 뭐 웬만한 짐승을 다 잡아먹거나 열매를 웬만큼 다 따먹었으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죠. 그래서 구석기 때는 이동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이제 시간이 정말 많이 흘러서 기원전 한 8000년경으로 지나가면서는 이제 사람들이 신석기라고 하는 문화로 이제 들어오게 돼요. 신석기 때 가장 큰 혁명이 하나 나옵니다. 기억나실 수도 있는데 바로 농사의 시작이죠. 아까 선생님 제가 여기서 답 드렸죠? 강이라는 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강을 발견했어요. 땅이 비옥해. 뭔가 뿌리면 특별한 수고 없이도 잘 자라. 그래서 이제 이때 사람들은 어떤 씨앗을 뿌리면 싹이 나서 열매를 맺게 되는구나. 근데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지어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농사를 그냥 쑥 씨만 뿌려놓고 나 몰라라 하면 잘 곡식이 맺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곡식을 지키기도 하고 이제 잘 농사를 짓기 위해서 한 곳에 머물러 살아야 됐어요. 그게 바로 정착 생활의 시작이죠. 그래서 구석기 때는 그냥 이동하니까 동굴집에서 살았는데 정착 생활을 해야 하다 보니까 사람이 기본이 쉬고 자야 될 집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수메르 사람들은 이제 강에 있는, 주변에 있는 이제 억새를 이용해서 또는 갈대를 이용해서 이제 수메르 사람들은 이렇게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 둬야 될 이제 사람들이 누구냐면 사람에 의해서 모든 문명이 만들어지고 이끌어 가잖아요. 그 중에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이끌어간 이런 사람들이 바로 수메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집도 짓고 또 씨도 뿌리고 이렇게 농사를 가꾸는 이런 장면들이 나오죠. 농사하면 이제 또 하나 큰 발명품이 하나가 나와요. 바로 토기의 발명이죠. 우리 역사에서도 신석기 오면 농사가 시작되면서 토기가 제작되는데요. 우리는 하도 외워서 토기하면 이렇게 빗살무늬 토기가 딱 떠오르실 거예요. 이제 그릇을 만들면서 이곳에 뭔가를 저장하게 되죠. 이제 뭐 곡식도 저장하고 또 물고기 잡은 것도 말려서 저장하고 그러면서 이제 손기술이 좋은 사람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서 농사를 지은 사람들은 이런 도자기를, 토기를 잘 만든 사람들과 바꿔 쓸 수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물물 교환이 되면서 시장이 형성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보니까 아까보다 어때요? 더 많아졌죠. 이렇게 사람이 모여서 마을이 되고 또 필요한 걸 교환하면서 시장이 생기고 더 많은 사람이 모이면서 이제 서서히 도시국가로 발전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일들이 툭툭 생겨나게 되죠. 그 중에 이 수메르 사람들을 고민에 빠지게 한 일이 있었는데요. 엄청난 자연재해, 바로 홍수였어요. 비가 오는 걸 어찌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큰 두려움을 갖게 돼요. 하늘에 어떤 엄청난 위대한 힘을 가진 존재가 있는 게 아닐까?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은 신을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비를 그치게 해달라고 제사를 지내요. 근데 이 제사를 지으려면 반드시 또 필요한 게 하나가 있죠. 우리가 뭐 성당에 가거나 또 사찰에 가거나 교회에 가거나 그런 것처럼 신에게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집, 바로 신전이 필요하게 됐어요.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는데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 때 수메르인들이 남긴 위대한 건축물 중에 바로 지구라트 신전이 있어요. 이 신전이 잘 남아있는 곳이 우르라고 하는 도시인데 이 이라크에서는 굉장히 약간 남부에 있어요. 이 우르 도시는 어머님들이 지도에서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은데 여기에 보시면 현재 이라크 수도 바그다드죠. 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바빌론 밑에 우르는 생각보다 굉장히 남쪽에 위치한 도시예요. 여기에 가시면 기원전에 벽돌을 쌓아서 만들었던 엄청나게 크고 아주 튼튼한 이런 신전이 남아있어요. 그럼 이 신전에서 누구를 신을 모셨을까 하면 이 수메르 사람들은 달을 굉장히 숭배했어요. 그래서 달의 신, 난다라고 하는 신을 이곳에서 모시고 신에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근데 이제 신전을 만드는 일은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많은 사람들이 노동력이 필요한 일이죠. 그냥 뚝딱 만드는 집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벽돌을 옮겨야 돼. 손으로 옮기는 거, 끌고 가는 거 한계가 있어. 어떻게 하면 좀 덜 힘들고 많이 옮길 수 있을까? 그러다가 생각해낸 게 바로 바퀴의 발명이 이 신전과 함께 연관되어 있어요. 바퀴가 둥근 모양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바퀴를 어디에서 아이디어를 얻게 되느냐면 바로 물레. 아까 신석기 때 농사지면서 토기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 토기를 만들려면 물레를 돌려서 흙에 그릇의 모양을 잡잖아요. 그 물레가 돌아가는 걸 보고 움직이는 걸 보고 수메르 사람들은 이 바퀴를 생각해내면서 이렇게 손수레를 만들어서 이제 많은 물건을 쉽게 이동하게 되죠. 아, 바퀴라는 게 신전을 만들 때 물건을 이동하기 위해서 만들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전을 이제 멋지게 짓고 사람들은 신에게 기도할 때 뭔가를 내 마음의 표현, 뭔가 정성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가축을 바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또 곡식을 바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사제라고 하는 이제 사람이 이 많은 다양한 이런 제물들을 다 기억할 수가 없잖아요. 자꾸 까먹어. 아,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하면 오래 기억하지? 그래서 이제 나오게 되는 게 바로 위대한 문자의 발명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아직 우리가 이제 역사를 배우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은 이때도 당연히 종이가 있었겠지. 당연히 연필도 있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때는 기원 전이에요. 종이라는 건 상상할 수가 없는 시대죠. 그래서 어딘가에 뭔가를 기록해야 되는데 어디다 기록할까? 또 고민했겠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우리가 흙 반죽을 말랑말랑하게 해봤죠. 차려도 팔고 거기다가 흙 점토판이라고 기억나실 거예요. 점토판에다가 날카로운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스크래치 이렇게 이제 뭔가를 그리거나 쓰면은 자국이 남아요. 그게 바로 이 수메르인들이 남긴 최초의 문자, 인류 최초의 문자죠. 우리가 외웠던 바로 쐐기 문자입니다. 이거 아이들이랑 진흙 사다가 여기다가 쐐기 문자 한번 아니면 나의 뭐 캐릭터 같은 거 한번 그려서 아이들이랑 한번 점토판 놀이 해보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책이 있으시면 이렇게 한번 찾아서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럴 때 아이들은 종이가 있기 그 옛날 옛날에는 흙에다가 기록을 남겼구나. 그게 바로 점토판이구나. 오, 거기다 쓴 뾰족뾰족 날카로운 문자를 쐐기 문자라고 하는구나. 그렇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문자라는 것은 오늘처럼 우리 모든 사람들이 글을 배우는 그런 시대가 아니죠. 그래서 아주 사제 정도 아주 특별한 사람만 기록할 수 있었고 아주 소수의 사람만 읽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신전에 제물을 바치는 것 때문에 문자라는 것도 나왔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계 역사, 문명, 문화의 발전을 보면 사람들이 그때그때 뭔가가 필요해. 그럼 어떻게 하지?
그래서 사람을 생각하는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발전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쐐기 문자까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아주 굉장한 또 하나의 발명품이 이 메소포타미아문명 수메르인들에 의해서 또 하나 발견돼요. 그 발견은 또 위대한 큰 발견은 뭘까요? 짜잔! 하늘에 뭐가 떠 있나요? 그쵸? 달이 떠 있죠. 이 수메르인들은 수메르인 중에 이제 정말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었나 봐요. 매일 하늘을 관찰하는 거야. 하루도 안 빠지고. 어? 이상하다. 어제는 분명 달이 동그랬는데, 이제 우리가 분명 보름달이라고 하죠. 만월. 어? 시간이 지나면서 기울기 시작하네? 반달이 됐다가 더 기울면 우리가 말하는 오른쪽으로 기울면 초승달. 어? 그리고 달이 완전히 사라졌다가 다시 차오르기 시작하네? 어? 근데 매일 관찰했더니 이 주기가 똑같네? 아하, 이제 이 사람들은 달의 주기를 잘 관찰을 해서 변하지 않는다는 걸 위대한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달력의 발견이에요. 놀라운 일이었어요. 우리 조상님들도 태양력을 쓰시기 전에 달의 움직임으로 날짜를 계산했죠? 그게 바로 음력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현재에도 양력, 달력 밑에 보면 작은 글씨로 우리만의 날짜 계산법, 음력이 있죠. 그 음력이 달의 주기로 날짜를 계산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달력을 만들게 됩니다. 아, 한 달은 약 30일. 아, 1년은 12달. 이 달을 알게 돼요. 그래서 그 달력의 발견은 어디에 큰 도움을 주냐면 농사에 엄청난 큰 도움을 주게 돼요. 이제 사람들이 알게 되죠. 아, 이때쯤 되면 큰 비가 한번 내리는구나. 또 요 시기가 지나면 비가 오랫동안 오지 않는구나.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은 또 생각을 하잖아. 비가 많이 올 때는 물을 빼야 되죠. 침수 안 당하려면. 그 농사 지은 거 물에 다 잠겨서 썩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럼 수로를 팝니다. 물을 빼낼 수 있게. 그리고 또 비가 오지 않을 때를 대비해서는 또 하나 만드는 게 있죠? 바로 땅을 파서 물을 가두어 놓죠. 저수지를 만들게 돼요. 이래서 달의 주기로 날짜를 계산해서 농사에 큰 도움을 받게 돼요. 수메르인들의 또 하나 세 번째 발견된 게 바로 달력이라는 거예요. 날짜를 계산할 수 있는. 참 지혜롭죠? 이렇게 한참 잘 발달하던 이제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전쟁이라는 게 일어나요. 우리가 역사의 10대 주제에 보면 반드시 전쟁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전쟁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이들한테 누구 별이야, 전쟁하면 무슨 생각이 들어? 그럼 보통의 사람들은 전쟁하면 싸우고 죽고 다치고 무언가가 불타고 굉장히 무섭기도 하고 좀 잔인하고 참혹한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전쟁을 통해서 역사가 아주 크게 발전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전쟁이에요. 구석기 신석기 때는 특별한 전쟁은 없었어요. 왜? 사람도 그만큼 많지 않았고 그리고 변변한 도구도 없었어요. 돌, 나무 정도만 썼잖아요. 그런데 이제 청동기라고 하는 시대로 넘어오면 사람들이 또 돌 속에서 광물에서 구리라고 하는 새로운 물질을 발견하게 돼요. 근데 구리라는 건 참 신기한 물질이긴 했지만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굉장히 물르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내가 칼을 만들었어. 그러니까 무언가를 사냥 갈 때 찔렀어. 그러면 딱 강하게 꽂혀야지. 이게 진정한 무기죠. 근데 청동은 휘어져요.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딱딱하게 만들지? 그 당시 사람들은 많은 실패를 거쳐서 뭔가를 막 섞어봤어요. 그러니까 아연이나 주석이나 이런 걸 섞으면 굳어져요. 그래서 청동이라고 하는 새로운 물질을 가지고 이제 전쟁 무기를 만들게 돼요. 청동은 만들기도 어렵고 너무 귀하기 때문에 다양한 일상용구, 쉽게 말하면 농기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전쟁 도구를 만들므로 해서 이제 전쟁이 시작돼요. 전쟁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왜 그렇게 싸워야 되지? 평화롭게 살 수는 없을까? 전쟁은 일단 땅을 넓힙니다. 땅을 넓힌다는 건 우리나라가 더 넓은 땅에서 더 여유롭게 더 잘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청동기로 가면서는 우두머리로 나오게 되겠죠? 다음에 왕이 되시는 분들. 그래서 전쟁과 함께 많이 싸우게 돼요. 이기면 승리하면 좋겠죠? 땅도 빼앗고 그 모든 것이 우리 것이고 또 전쟁 포로들이 드디어 평등 관계에서 이제 지배를 받게 되는 노예 또는 노비, 이런 노예가 되는 분들이 이제 이때 생겨나게 되죠. 그래서 이 수메르인들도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통해서 이긴 이런 도시국가들이 점점 더 크게 발전하게 돼요. 그런데 이제 전쟁을 하면 좋은 것도 물론 있는데 전쟁이 너무 잦아지면, 너무 많이 하다 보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또 사람들도 지쳐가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 전쟁을 이 도시국가들이 너무 잦은 전쟁으로 서서히 힘을 잃어가게 돼요. 그리고 이 위대한 많은 문명을 남겼던 이런 수메르인들이 어느 사람들의 침입을 막아내지 못해서 이제 멸망하느냐면요. 이 주변에 있었던 아카드라고 하는 그런 족속에게 이제 멸망을 당하게 돼요. 그래서 기원전 2350년에 이 사르곤 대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메소포타미아 도시국가 여러 다양한 도시국가들이 있었는데 통일을 했어요. 메소포타미아 최초의 통일 왕국인 아카드 왕국이 세워지게 됩니다. 수메르의 도시국가는 사라졌지만 수메르 사람들이 만든 문명은 이제 아카드 왕국, 그 후에는 바빌로니아 왕국으로 이어지면서 점점 발전하게 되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꼭 만나봐야 될 인물 한 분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이 왕은 이것 때문에 잘 안 잊어버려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럼 딱 생각나죠. 바로 바빌로니아 왕국의 함무라비 왕입니다. 이제 이 함무라비 왕께서는 유명하게 바로 함무라비 법전을 만드시죠. 법전은 왜 만들까요? 그렇죠. 나라를 어떤 기준에서 질서 있게 잘 통치해 가려면 기준이 있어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사람을 죽인 자는 어떻게 처벌할 것인가? 뭐 남의 물건을 훔친 자는 어떻게 처벌할 것인가? 이런 기준이 필요하죠. 그래서 굉장히 법이 다양합니다. 함무라비 법전에는 기원 전인데 무려 282개 조항의 법률이 있어요. 우리 최초의 국가 고조선의 법률 생각나시죠? 팔조법이라는 거. 그쵸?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다양한 법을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렇게 법이 발전한다는 건 그만큼 나라도 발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수학! 수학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수학! 어려웠어요. 아니에요. 수학은 또 너무 또 재밌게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네, 수학하면 우리가 이제 숫자가 생각나죠. 우리가 지금 현재 세계 공용 숫자로 사용하는 것은 아라비아 숫자, 인도 숫자인데 이 아라비아 상인들에 의해서 널리 보급되면서 이제 우리가 아라비아 숫자 1, 2, 3, 4 있죠? 그게 세계의 현재는 공용 숫자로 쓰고 있죠. 그런데 이제 수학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게 지금은 십진법을 쓰고 있고, 근데 이 우리가 지금도 쓰고 있는 그 60진법 있죠, 어머님. 1분은 60초야. 1시간은 60분이야. 하루는 24시간이지. 원의 각도는 360도야. 이런 수학에 대한 이런 계산에 대한 이 60진법이 이미 수메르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나요? 지금도 저희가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오늘은 이제 인류 기원전 약 3500년부터 시작된 서남아시아, 오늘날 이라크라고 하는 나라에서 이렇게 두강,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이 합쳐진 곳에 비옥한 땅에서 수메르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이제 도시국가가 발전했다는 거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 사람들이 남긴 위대한 위대한 발명품, 바퀴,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달력, 날짜죠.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었죠? 쐐기 문자. 점토판에다가 기록했죠? 그리고 위대한 수학, 60진법을 발견했어요. 그러면 오늘 이제 인류 최초의 문명, 이 메소포타 문명을 배우면서 우리 어머니들이 하나 고민하실 거. 오늘 선생님 강의를 듣고 나는 바퀴, 달력, 문자, 수학, 요거는 시계로 이야기해주면 가장 좋습니다.
뭐를 하나 재밌게 딱 하나만 하세요. 많이 하면 잘 기억 못해요. 딱 하나만 생활 속에서 대입해서 이 수메르인들을 한번 얘기해 주시고 이라크가 오늘날 어디쯤 있나 한번 지도에서 한번 콕 찾아주시고, 아, 유프라테스 강과 진짜 티그리스, 진짜 강이 두 개 있네? 두 강 사이에서 사람들이 살기 시작했네? 요 지리, 그리고 아이들이 조금 더 좋아할 주제, 발견을 가지고 발명을 가지고 얘기해 주시면 또 아이에게 오늘 또 엄마로서 또 의미 있고 보람된 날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즐거운 첫 번째 역사 강의가 되셨는지 모르겠고요. 모르겠지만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오전 10시에는 이제 두 번째 문명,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우리 아이들도 너무나 잘 아는 피라미드의 나라 딱 나오시죠? 이집트 문명에 대해서 또 즐거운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